시월 삼십일 탄생화 로벨리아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저는 로벨리아예요. 처음 가야님 화단에 심어졌을 때 저는 누구보다 선명한 파란빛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지요. 여름 햇살 속 저는 작은 푸른 별처럼 반짝이며 모든 이들의 마음을 시원하게 식혀주었답니다. 그러나 장마가 찾아오자 무성하던 제 몸은 빗물에 짓물러 채송화처럼 흐물거리더니 결국 그 자리를 지켜낼 수 없었어요. 가야님은 아쉬운 마음에 다시 한 포기 저를 구입했습니다. 이번에는 화분이 터져나갈 만큼 꽃을 피우며 저도 다시 한번 푸르게 빛났지요. 꽃이 지기 시작했을 때 가야님은 꽃 친구들의 조언을 듣고 제 가지를 과감히 댕강댕강 잘라주셨습니다. 곧바로 다시 자라, 다시 풍성해질 거야. 하지만 서늘해진 날씨 속 가느다란 새줄기만 몇 개 돋아날 뿐 예전처럼 무성한 파란 물결을 되찾지는 못했답니다. 제 이름 로벨리아는 십육 세기 네덜란드 식물학자 마티아스 로벨의 이름에서 유래했어요. 전 세계 사백여 종의 친척이 있으며 한국에는 일제강점기 무렵 처음 들어와 여름 화단을 푸른빛으로 물들이는 대표적인 초화가 되었답니다. 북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제 잎을 인디언 담배라 부르며 천식과 기침을 완화하는 약으로 사용했어요. 하지만 제 몸속에는 강한 알칼로이드 성분이 숨어 있어 과량을 섭취하면 구토나 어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치유와 독을 함께 품은 이중성.
그래서 제 꽃말은 악의 불신입니다. 빅토리아 시대 영국, 꽃의 언어가 유행하던 시절, 저는 숨겨진 악의와 달콤한 유혹 뒤의 차가움을 상징했지요. 십구 세기 낭만파 시인 존 클레어는 그의 시 Summer Flowers에서 물가에 피어난 long purples라 부르며 저의 푸른 꽃잎에 깃든 여름의 덧없음을 노래했습니다. 또한 프리라파엘파 화가 윌리엄 헌트는 정원 풍경 속 제 푸른빛을 인물의 고요한 슬픔을 부드럽게 강조하며 인간 마음의 복합적 감정을 표현했답니다. 저는 작은 푸른 불꽃, 빛나지만 차갑고 치유하면서도 독을 품은 꽃입니다. 짧은 여름 두 번의 인연을 통해 가야님과 저는 계절의 변화를 함께 겪었지요. 푸른빛이 영원히 화려할 필요는 없습니다. 짧은 순간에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 선명히 남을 수 있으니까요. 이것이 바로 제가 전하고 싶은 푸른 흔적, 그리고 악의와 불신 너머의 진짜 이야기입니다.